안녕! 오늘 먹어볼 빵집은 파차마마 베이커리입니다. 이 파차마마 베이커리는 용산에 있는 빵집인데 전참시에서 르세라핌이 방문을 해서 유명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궁금해서 사와봤습니다. 짠! 얘가 뭐냐면 피스타치오 슬라이스라는 건데 이게 약간 페스츄리 같은 거에 가운데에 피스타치오 크림과 피스타치오 견과류가 붙어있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단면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꺼내게 되면 짜자잔! 지금 피스타치오 크림이 엄청 흘러내리고 있는데 얼른 먹어봐야겠습니다. 음, 저는 이 페스츄리가 엄청 바삭하고 음, 그리고 이 크림이 별로 안 달아요. 근데 약간 슈크림 재질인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 견과류가 붙여져 있어서 음, 너무 조화롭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먹어볼 것은 칠리콘 페스츄리입니다. 얘는 이 페스츄리에다가 보시게 되면 콘이 이렇게 올라가 있고 위에 빨간 색깔 파우더가 뿌려져 있어요. 안으로 갈라보면 오! 옥수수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게 되게 특이한 게 매워요, 맛이. 그래서 이 옥수수를 딱 처음 씹고 어, 뭔가 달큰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여기 청양고추 같은 게 있거든요? 그 매운맛이 팍 오면서 오, 되게 색다르다. 이런 바삭한 페스츄리에다가 옥수수 그리고 매운 고추까지 들어가서 굉장히 색다른 맛을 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파차마마에서 두 가지 메뉴를 먹어봤는데요. 다음에 또 어떤 빵집에 가보면 좋을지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